설마 컨텐츠용으로 찍 가격이라도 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
저풍 자체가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쵸, 당연하죠.
어, 천천히.
전 아직 먹고 싶은 게 많다고요. 어, 안녕하세요. 와. 아, 저는 케이 파이브인가?
케이 파이브 똑같아요.
케이쓰리였나?
얘 이렇게 밀면 차가 앞으로 가요. 의자가.
어.
지금 형 씨가 나갈 때 천천히 돌려서 절로 간 거야.
네.
그리고 기어가 R이에요.
네.
지금 D drive 놓고, 네. 무자비하게 돌려요. 알았죠?
무자비하게요?
어, 발 떼고 떼면서 무자비하게 돌려요. 가자. 발 떼. 발 떼고 가. 내가 발 떼라고 했는데. 네, 오세요. 도와. 네.
더 돌려요?
아니, 도와. 핸들 풀고. 네, 다시 돌려요. 무자비하게 오른쪽으로. 그렇지. 네, 이렇게 다시 왼쪽으로 돌리고 발 떼요. 나갈 거야. 네, 가자. 네.
어, 저 했어요!
일. 그때 왼쪽 보고 차 오나 안 오나 보고 가자. 돌려. 정문 나갈 거야. 돌리고. 모르겠어요.
저 여기로 나왔어요. 와, 여기 더, 여기 넘었어요, 강근님 저.
네.
저 좀 잘하죠?
가자.
저 이거, 요렇게.
좌측 깜빡이 켜세요. 네. 그러면 좌회전한다는 얘기예요. 네?
네.
좌우를 잘 살피고 눈이 확 돌아가야 돼. 어깨, 뭐, 몸이 돌아가든지. 가자. 안 오면 갑시다. 좌회전. 그래, 잘한다. 우회전 돌고 있네. 아, 좌회전이라니까.
아! 아! 아, 좌회전이요?
풀고 풀고 가자.
전 저기 퀵보드 있어요, 앞에.
네, 왼쪽에 차니까 우회전 했네. 어, 가자. 붕.
<laughs>
뭐 가. 발 떼고 속도 줄이고. 예, 여기서 우회전 할 거니까 오른쪽 깜빡이 켜고 위로 올려요. 예, 그대로 오세요. 파란.
엄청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예. 오세요. 시속 몇이에요?
육십 킬로미터요.
뻥치고 있어. 오십이잖아.
아, 제가 약간.
<laughs> 속도를 좀 죽여줬어야 되는데 그냥 돌리는 것도 잘 돌렸고 푸는 것도 잘 풀었어.
아.
근데 속도가 빠르니까 풀 때 휘청휘청 하는 거야. 속도를 죽여주면 돼요.
가차없이 죽이겠습니다.
가자. <laughs> 무서워. 가자. 밟으시고 속도 줄이고.
자전거 때문에요?
예, 아니 빨간불인데요?
아, 그러네.
예. 신호를 봐야지.
네.
예. 가자. 붕. 예.
어, 어떡해.
괜찮아. 슬슬 돌려요. 여기서 발을 떼요. 어, 돌리고 느리다 싶으면 엑셀. 붕. 그렇지. 나이스.
어, 조금 부드러웠어요.
예, 아주 좋았어요. 도세요. 거기 아, 도세요. 으, 아이고, 여기야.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아직 엄살이 좀 심하신 편이시네요.
어, 리액션이 강해요.
<laughs>
앞으로 좀만 더 오고. 어, 늦어, 늦어. 신호 바뀐다 그러다가. 맞아. 탄력이 붙었고요. 발 떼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저 옆에 일 차선이겠지 하고. 그렇지. 나이스. 슬슬슬 발 브레이크에 있어야 돼요. 다시 그대로 직진. 나이스. 잘했어.
오, 예.
차 섰다. 왼쪽 보고 깜빡이. 보통 급하면 좌측 깜빡이 켜 그러면 오른 이 와이퍼를 움직이거든.
네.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놀래가지고. 예. 우리가 계속 좌회전만 돌았잖아요. 그러니까 우측 깜빡이 켜본 적이 없거든.
음, 네.
그러면 대부분 얘는 왼쪽에 있는 막대기는 좌측 깜빡이, 오른쪽 막대기는 우측 깜빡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아, 그렇다.
그래서 우측 깜빡이 그러면 와이퍼를 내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증상은 안 보이네요.
아,
다행히. 그런 증상이 보여야 재밌는데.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도로 위에 무법자가 될 뻔했어요.
이제 무법자가 안 되기 위해서 시작한 거잖아요.
그쵸.
가자. 붕. 오, 비 많이 온다. 자, 돌리고, 예.
첫 번째로 가는 게 저기 그쪽인 거죠?
예, 돌려, 돌려. 중앙선차 옆으로 더 돌려, 더 돌려. 늦게 돌렸다. 붕. 와이퍼는 언제 움직일 거예요? 우리 뭐, 어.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왼쪽 슬슬 보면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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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념씨. 어, 발 한번 떼고. 또 까베기 됐다, 까베기 됐다, 까베기 됐다. 풀어, 풀어!
아,
붕. 또 까베기 됐어요. 그죠? 네. 설마 컨텐츠용으로 찍 까베기 만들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아, 붕.
그런 거 아니.
좌측 깜빡이 켜고. 그건 아니겠지? 네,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네. 그쵸, 당연하죠. 전 아직 먹고 싶은 게 많다고요.
천천히. 아, 브레이크. 아, 하고 싶은 게임이 많은 게 아니라 먹고 싶은 게 많은 거군요.
네, 아직 못 먹어본 게 많아서 안 돼요.
자, 두 번째로 갈 거야, 이번엔.
아닌 거죠?
네. 자, 볼게, 이녕씨. 봐봐. 여기서 놓, 여기서 손을 놨어야 되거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보여, 보여?
네.
네 다급한 목소리 들어요? 풀어, 풀어, 풀어.
네. 네.
왜냐면 옆에 차가 있거든. 그 나도 다급했잖아.
아, 죄송합니다.
찍고 있는데. 하나, 둘,
오, 괜찮으세요?
가자. 두,
<laughs> 죄송해요.
두, 가자. 도시 지뢰. 지하에 내려가야 손이 놓을 줄 알게 돼.
어, 너무 늦게 풀었다.
발도 풀었지, 그치. 어. 좌측 깜 돌리고 더 돌려.
네.
네.
무서워요.
당신이 더 무섭다니까.
네.
풀고 풀고 풀고. 네, 차 올라옵니다. 브레이크 천천히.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